경북과 강원 지역의 산불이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는 광주 전남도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요. 작은 불씨가 대형 산불로 번질 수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임지은 기자입니다.
건조주의보가 나흘째 이어지고 있는 광주 무등산 국립공원. 국립공원 직원들이 순찰을 돌며 논 밭두렁 주변 등산로를 향해 호스로 물을 뿌립니다. 주민들이 쌓아둔 폐농자재를 소각하는 일이 잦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등산객 이동이 많은 등산로 초입 바닥에는 버려진 담배꽁초 수십 개가 널브러져 있습니다. 여기는 등산로 입구로부터 불과 10m 거리에 있는 지점입니다. 건조한 날씨에 바람까지 거세지면 이렇게 땅에 떨어진 작은 담배꽁초 하나도 대형 산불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의 산불도 누군가 무심코 버린 작은 담배꽁초 불씨가 큰 불로 번진 걸로 추정됩니다.
불이란 게 불씨에서 시작된 거기 때문에 이제 알아서 끈다고 끄지만 그건 모를 일이잖아요. 솔직하게 불안해요.
지난달 축구장 면적 40배에 이르는 산림 약 29헥타르를 태운 구례의 산불도 예초기 작업 중 튄 불씨가 발단이었습니다. 지난 5년간 광주 전남 지역에서 발생한 206건의 산불 가운데 담배꽁초와 논 밭두렁 등 소각으로 인한 화재가 전체 40%를 차지했습니다. 24시간 재난안전상황실을 가동하고 하루 3번씩 현장 순찰을 하고 있는 무등산 국립공원은 2월부터 4월까지는 건조한 기후 탓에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런 건조한 날씨에는 담배꽁초, 논밭두렁 소각에 의해서 큰 산불로 번질 수 있으니 국민 여러분의 주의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의 부주의가 돌이킬 수 없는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산불을 막기 위해 등산객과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